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이제 남성 탈모 약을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들이 부작용은 뭐고 과연 의미 있는 정도로 많이 발생하는가. 대부분은 이제 섹슈얼한 성적인 부작용이라고 알려져 있죠. 프로페시아를 예를 들어서 제품 허가사항의 이상반응 항목을 보면 구백사십오 명의 피나스테라이드 복용군 중에 삼십육 명, 구백삼십사 명의 플라시보 그룹 중에서는 한 이십 명 정도가 한 개 이상의 성기능 관련 이상을 경험했다. 그러나 이러한 이상 반응으로 투약을 중단하면 소실되었고, 심지어는 약간 느끼지만 투약을 육 개월 일 년 이상 지속하면 이러한 이상 반응이 대부분 소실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작용은 대개 뭐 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 내지 한 이 퍼센트 그 정도에서만 나타나고, 이 약의 복용을 지속하면 약간 초반에 있다가 소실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 그래서 걱정 말고 드셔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성기능적인 부작용 이외에도 뭐 피로감, 그 다음에 이 여성형 유방증이라든지 여유증이라고 하죠. 뭐 그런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드물게 조금 보고되는 예가 있고, 저도 임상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또 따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드물다. 그리고 비교적 굉장히 안전성이 확립되어 있는 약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페시아 계열의 피나스테라이드하고 아보다트 계열의 두타스테라이드를 비교를 해본 연구 결과에 따르면 통계적인 차이가 없다. 그래서 이 약을 걱정하고 드실 정도가 아니다. 다만 사람에 따라서는 피나스테라이드에 오히려 더 부작용을 보이는 사람도 있고 두타스테라이드에 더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딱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이런 논문이 있다라는 거고, 둘 중에 어느 약을 시작할 때도 또 혹은 약을 바꿀 때에도 너무 두려움을 갖지 말고 복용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다. 그렇지만 백 명에 뭐 한 명, 두 명이지만 내가 먹었는데 내가 부작용을 느낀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는 어떻게 권하고 있냐? 첫째는 초반에 일시적으로 느낄 수 있으나 약 복용을 지속하면 적응해서 대부분 부작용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끊지 말고 우리 조금 지속해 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에이, 난 안 맞나 봐 하고 초반에 그냥 끊어버리고 탈모를 방치해 버리는 것, 저는 이 시나리오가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약은 계속 복용하는 것이 좋은데 중단하고 싶다면 일방적으로 중단하지 마시고 병원에 다시 오셔서 전문의와 상의를 해보시고 중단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는 약의 용량을 조절해 보자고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피나스테라이드 일 밀리그램 딱 한 단일 용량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일본 같은 경우는 저용량을 출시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느 약이든지. 사람마다 체질이 다 다르고 체중도 다르고 몸이 다른데 이게 평균적인 거에 의해서 정해진 용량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민감하다고 느낀다면 용량을 조절해 보는 건 어떠십니까? 라고 이제 말씀드리고요. 약을 쪼개서 먹을 수가 없어요. 특히 아보다트는 캡슐이거든요. 그러니까 쪼개서 먹지 마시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쓰는 방법인데 홀수날만 드신다든지 짝수날만 드신다거나 월수금 아니면 월화수목금 먹고 금토는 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용량을 조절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 정량에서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효과가 아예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용량을 줄이면 조금 낮아지지만 그래도 디에이치티에 대한 컨트롤 능력은 어느 정도 있어요. 상당 부분 있거든요. 물론 부작용이 어떻게 되는지는 이제 지켜봐야 되는 거죠. 용량을 조절한 다음에. 그렇게 하더라도 약을 하여튼 지속해서 복용하는 거를 끌고 가는 것이 좋다라는 뜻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요, 보조적인 치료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발기가 좀 약해진 것 같다라든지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발기부전 치료제, 이제 뭐 비아그라로 대표되는 약인데 여러 가지 약들이 있습니다. 이쪽 계열도. 그래서 그런 거를 같이 처방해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있을 때 끊지 마세요. 일방적으로 끊지 마시고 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상의를 해서 더 좋은 솔루션을 만든 방법을 찾아갑시다 라고 이제 말씀드립니다. 먼저 아보다트는 삼십 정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칠천 원 정도. 이제 프로페시아는 가장 비싼 약에 속하죠. 오만 육천 원에서 육만 원 정도가 됩니다. 한 달 기준으로. 다만